11월 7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항의 산토리니로 알려진 호미곶면 강사리 다무포 해안마을에서 어촌 소멸을 막기 위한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이번 주말 주민들이 마련한 고래장터가 열린다고 합니다. 강사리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이나나 센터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가 강사리라고 하면 포항의 산토리니라고 하는데 일단 이곳이 어떤 마을인지 소개를 해주시죠.
네, 포항시 호미곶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행정상으로는 강사 1, 2라 부르고 1980년도 이전에는 마을 앞바다에서 고래가 회유하여 고래마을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고요.
네.
최근 한 6년 사이에는 이 마을의 작은 포구와 해안선이 이 마을 담벼락과 앞서도 말했지만 하얀 담벼락 페인팅과 어울려서 포항의 산토리니 다무포 하얀 마을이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어촌 마을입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어촌 마을인데 여기서 이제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 지금 진행 중이라고요?
네네.
네, 어떤 거죠?
해양수산부에서 진행하는 사업으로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저희 강사 1, 2처럼 작은 어항을 가진 어촌 지역의 소멸을 극복하기 위해서 해양수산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네.
저희 강사 1, 2는 올해 1월에 선정이 되었고요.
네.
2024년부터 2027년까지 해양수산부의 지원과 경상북도 그리고 포항시의 자부담으로 해서 4년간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네.
지역 주민과 다무포 하얀마을 만들기 우리 포항시민 추진 봉사자들의 지난 6년간의 헌신적인 그 노력 덕분에 하얀 담벼락 페인팅 봉사 노력의 결과로 이 사업이 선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주 여건도 개선하고 신규 인력을 유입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사업으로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이 지금 진행 중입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1차적인 것은 이제 마을 생활 여건 개선입니다.
네.
그래서 복지, 돌봄, 문화, 교육, 일자리 등 마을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고 또 마을 주민들이 이제 고령화되고 그러다 보니 일자리 수익 사업이 잘 없기 때문에 이런 고령화된 이제 마을 주민들의 새로운 어촌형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또 이 지역의 인구 감소도 막고 마을의 정주 가치를 높여서 마을이 활기차게 지속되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발굴하는 사업이고요.
네. 네.
대표적인 예로는 저희가 이제 매월 마지막 주 1회 우리 지역에 있는 임용 봉사 단체들이 거동이 불편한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임용 봉사를 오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만족도가 꽤 높아요.
그렇군요. 아무래도 그렇게 해주시면 주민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데 페인팅 같은 경우는 그러면 모든 지역에 다 되어 있는 겁니까?
네. 네, 네. 네, 지금 마을 강사 1, 2 전체 마을 담벼락은 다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아름다운 마을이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포항 시민들의 봉사 덕분입니다.
이렇게 도시재생 사업도 그렇고 이런 어촌 활성화 사업도 아무래도 우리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수적일 것 같은데요. 주민들의 참여도 그리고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주민들의 참여도나 협조 등 분위기는 거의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laughs> 네.
요즘 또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이제 주민들에게 필요한 것, 그리고 주민의 이제 마을에 대한 만족도를 요즘 전수조사를 좀 해보니까 대체로 마을에 대한 만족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네.
그래서 높은 이유를 또 물어보니까 이 마을이 아름답고 마을이 깨끗해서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미 이제 우리 주민들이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거는 또 2019년도에 저희가 도시재생 역량 강화 사업으로 첫 시작을 하면서 그것을 지연 없이도 꾸준히 6년 동안 하고 있는데 아마 이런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서 6년간 꾸준히 자발적으로 이렇게 변화하는 것을 노력하고 체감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역시 이제 또 성과 이렇게 선정이 되니까 더 기대치도 높고 그리고 자신감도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마을이 굉장히 활기찹니다.
네.
무엇보다 주민들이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적극적인 마을 참여도가 높아요.
오.
그리고 공동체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결속력이 강화됐다는 것도 저 역시 체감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자부심이 높아지니까 예전에 처음 한 6년 전에는 굉장히 주민들이 폐쇄적이잖아요. 어촌 마을은 다 그렇듯이 굉장히 폐쇄적이었는데 지금은 이 마을에 방문하는 방문객들을 위해서 굉장히 오픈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개방된 모습 볼 수 있고, 그래서 역시 이 마을이 아름답게 변화하는 것이 굉장히 주민들에게 효과가 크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마 한번 직접 방문해 보시면 정말 포항의 산토리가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laughs> 네. 사실은 요즘에 막 이웃에 누가 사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렇게 좀 아름다운 마을이 되면서 공동체적인 결속력도 강화가 되고 또 공동체적 자부심이 커졌다고 하니까 이게 정말 이 마을의 자랑이 아닐까 싶은데
네.
네네.
이번 주말에는 우리 주민들이 마련한 고래장터가 열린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주민들의 공동체적인 이제 결속력이 강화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일환으로 이제 고래장터가 열리는데, 이번 이제 이 행사 같은 경우는 어촌 마을 소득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이 역시 이제 경상북도 해양 이제 레저 관광과에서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북 어촌 특화 지원센터에서 이런 이제 요즘 어촌 마을이 이제 소멸 위기에 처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까 하는 그런 일환으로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 주민들이 이제 적극 협력해서 저희 마을 부녀회를 중심으로 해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이번에 이제 마을 수익 사업을 어떻게 해서 낼 수 있을까.
네. 네.
근데 좀 전 앞에도 말했지 마을이 고령화되면서 점점 이제 기존에 하던 이런 이제 손을 놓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이 연령에 맞는 사업은 어떤 게 있을까, 그런 발굴하는 차원에서 주민들이 합해서 여는 그런 고래 장터입니다.
네. 사실 이런 문제는 이 마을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어촌 마을들이 겪고 있는 그런 문제일 것 같은데, 근데 이름이 일단 고래장터잖아요.
네. 네네.
이게 왜 고래장터인지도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제가 처음에 소개했듯이 여기는 1980년대까지만 해도 여기가 이제 마을 앞바다에 고래들이 많이 회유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 이제 회유하면서 새끼도 놓고, 그래서 이 마을에는 미역이 많아요. 돌미역이 유명한데 그 돌미역을 먹은 고래들이 많이 이제 나타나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역사적이라고 할까요? 환경적으로 고래가 많이 오다 보니까 고래 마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고래 마을의 이미지를 저희가 벤치마킹하고 살려보려고 고래장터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것들을 판매하세요?
이제 먹거리는 이제 저희 마을 부녀회에서 직접 운영을 하면서 이 어촌마을 향토 요리라고 해서 이제 해물을 넣은 떡볶이, 그리고 마을이 이제 바다에 있으니까 해풍국수, 그리고 해물을 넣은 마을 앞바다에서 잡은 이런 해물을 넣은 해물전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을 비롯해서 다양한 음식을 마을 부녀회가 직접 요리해서 판매도 하고요.
네.
또 이제 우리 해녀분들이 물질을 한, 그러니까 바닷속에 잠수해서 물질을 한 이제 보말고동이 있습니다. 잡꽃 굉장히 맛있는데 이 보말고동도 이제 그날 참여하시는 많은 시민들을 위해서 무료로 다 제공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즐길 거리는 또 여기 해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해녀분들의 그런 삶의 모습을 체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해녀복을 이제 만들었는데 그런 해녀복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저희가 다무포 하얀마을 포항의 산토리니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것처럼 마을 담벼락을 하얗게 페인팅하는 체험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옛날 운동회 하듯이 엿을 물고 밀가루 속에 숨어있는 엿을 찾아서 물고 신발 들리기 체험도 할 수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다양한 프리마켓이나 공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상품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들 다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가장 중요한 좀 장소와 시간 안내도 좀 해주세요.
아, <laughs> 네네.
<laughs>
이번 주 토요일이고요. 11월 9일 이번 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해서 저녁 이제 8시까지지만 아마 날이 어두우니까 조금은 일찍 마치겠지만 저녁 8시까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말고동을 한번 먹어보고 싶고요. 또 무료 시식이라고 하니까.
네네.
네, 기대도 되고 해녀복 체험과 뭐 페인팅 칠하기 체험 이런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또 옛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최근에는 또 강사리에 AI 스마트 가로등이 설치됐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겁니까?
네. 아, 네. 이것도 저희 이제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이 이제 아무래도 선정이 되면서 그러한 것들 때문에 같이 동시에 이번에 AI 스마트 가로등까지 이제 설치하게 되었는데, 이 역시 이제 포항시에서 이제 업무 협약을 통해서 저희가 아마 아시아에서 최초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시아에서 최초로 AI 스마트 가로등을 시범 사업지로 선정이 저희가 되었고요.
네.
그러니까 국내 최초, 아시아 최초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 강사 1, 2의 IT 시스템하고 사물 인터넷 기술이 융합된 AI 스마트 가로등이거든요.
네.
그래서 빅데이터 인공지능 기능이 장착된 AI 스마트 가로등은 일단은 전선이 없어서 보통 이렇게 전선이 막 주름주름 있으면 환경을 해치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이 가로등 속에 숨겨져 가지고 깨끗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CCTV도 있고 무선 인터넷 기능이 모두 장착되어 있어서 마을 치안 해결에도 도움이 되고요.
네.
여기 이제 무료 인터넷이 이제 터지기 때문에 우리 마을 주민들이 가족들하고 바깥에 나가 있는 자녀들과 통화도 가능해지고 그래서 마을 주민들의 문화 수준이랄까요?
네.
삶이 향상되어지고요.
네.
또 이 AI 스마트 가로등은 이제 반경 120도를 이렇게 주위 환경을 다 살필 수가 있어서 마을 주민들의 안전을 지킬 수도 있고 그리고 어선 운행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역시 이제 어촌 정주 여건 개선으로 인해서 우리 주민들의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국내 최초를 넘어서 아시아 최초라고 하니까 정말 정말 반가운 그런 소식이네요.
네. <laughs>
또 어선 운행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이건 좀 새롭게 느껴져요.
네. 네, 네.
아마 우리 주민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위험을 알려주는 목소리까지 담겨서 만약에 이제 이 방파제 쪽에서 혹시 이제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 미리 이 이제 시스템에서 밖을 위험하다고, 예, 주의하라고 음성까지 나갑니다.
네. 오. 네. 네. 와, 진짜 스마트하네요. 그 재난 상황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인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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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앞으로의 강사리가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계획과 바람이 있으십니까?
저희 다무포는 일단은 뭐 다무포 하얀 마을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듯이 다무포가 없는 것이 너무 많아서 다무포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다무포라는 이름을 가진 것처럼 지금 현재는 실제로 마을 방문객들이 이제 이용할 공용 화장실도 없고요.
네.
편의시설도 거의 없는 그야말로 다무포 하얀 마을이거든요.
네.
그런데 마을 환경이 너무 아름답고 포항 시민들의 봉사가 있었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많이 알려져서 이제 방문도 많아 잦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편의시설이 부족해서 향후 저희 이제 어촌신활력 증진사업단에서는 앞으로 4, 5년 후에는 없는 것이 없는 마을로 거듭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공용 화장실, 뭐 편의점 등 그리고 맛난 음식도 먹을 수 있는 마을로 바꿔놓을 생각입니다.
네.
또한 우리 마을 주민들과 포항 시민들의 기대가 높은 포항의 산토리니 다무포 하얀 마을, 하얀 담벼락, 파란 지붕도 전문가에 의해서 디자인해 놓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 6년간 노력한 것이 앞으로 4, 5년 후에 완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할 겁니다.
네. 센터장님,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그 하얀 담벼락 페인팅 봉사활동, 이거는 계속 되는 겁니까?
네. 네, 그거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봉사 차원으로 사회적 가치를 지향하면서 진행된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많은 봉사자들, 다무포 하얀마을 추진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이 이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과 무관하게 계속 순수하게 지속될 거고 또 우리 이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단에서는 그것을 함께 협력해 드릴 겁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죠.
지금은 이 강사 1, 2가 많이 알려졌고 다무포 하얀 마을로 그래서 이 마을에 연락을 하셔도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어촌 신활력 아마 이제 그 전화번호가 없어도 포항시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또는 다무포 하얀 마을 하면 검색하면 저희 사업단이 뜰 거고 그러면 신청해도 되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네. 네. 네.
이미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네, 아마 신청하기는 쉬울 겁니다.
그렇죠. 네. 이제 끝으로 더 전하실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까지 저희 강사리 포항의 산토리니 다무포 하얀마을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또 마을에 들어와 봉사해주신 포항시민 여러분, 앞으로도 꾸준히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4, 5년 후에는 포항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관광마을로 우뚝 선 저희 다무포 하얀마을이 여러분을 환영할 겁니다. 항상 사랑해 주십시오.
네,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11월 9일 아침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이제 주민들이 마련한 고래장터 소식 살펴봤습니다. 강사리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이나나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